안녕하세요. 저는 한남고등학교 3학년 수험생입니다. 일단 1차 합격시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2차도 꼭 합격해서 내년에 한남대 캠퍼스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그동안 발표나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서 2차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너무 막막해서 그런데요. 19년 인생 처음으로 말로만 듣던 면접을 보게 됐는데 한남대 면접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뭘 준비해야 될지 진짜 1도 모르겠습니다. 주변에 조언해줄 사람도 없어서 혼자 고민해보는데 답이 없어요. 도와주세요.
한남대학교 면접은 학생들이 면접 대기실에서 대기하다가 면접 진행자의 안내에 따라서 면접실로 들어간 순서로 진행을 하고요. 면접실로 들어간 이후에는 학생들이 제출한 서류, 학교생활기록부랑 자기소개서가 되겠죠. 그걸 기반으로 한 확인 면접을 진행합니다. 면접은 10분 정도 진행이 되고요. 면접관 2명, 학생 1명의 구조로 면접을 진행하게 됩니다.
올해부터는 제시문이나 질문지 면접 없이 서류 기반의 확인 면접만 진행이 됩니다. 장점은 내가 면접 당일날 무슨 질문을 받을지 불안감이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정확히 내가 제출한 서류에 대해서만 숙지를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학교생활기록부나 자기소개서의 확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사고 또는 판단 능력을 보여주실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이해 가셨죠? 네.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 사실 작년에도 운영을 했었지만 특히 달라진 점은 이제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를 노출할 수 있는 단어들을 사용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면접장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성함을 말하신다라거나 수험번호 또는 고등학교명을 언급하는 것을 지양해 주셔야 되고요. 이런 블라인드 면접 관련해서 중요한 상세 내용들은 1단계 합격자 발표 시에 입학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긴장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목소리가 작아지고 대답의 종결을 흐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의 대답을 듣기 위해서 천천히 다시 한번 요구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체되는 경우가 종종 막 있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는 좀 크게, 그다음에 말 끝은 또렷하게 이야기를 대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면접자는 지원자의 편입니다. 우리도 학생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면접 때 최선을 다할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갖고 면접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만의 팁을 알려드리자면요. 친구와 함께 예상 문제를 뽑아가지고서 서로 같이 면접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면접을 해보는데 대신에 녹화를 한번 해보면은요, 내가 대답할 때 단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잘 보이거든요. 고칠 점을 한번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서류를 또박또박 소리내어서 읽어보시면은요, 머릿속에 항상 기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질문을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잘 디펜스 할 수 있을 거예요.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면접 준비했을 때 딱 이렇게 서로 찍어주면서 썼거든요. 네.
어,
그 면접 볼 때 되게 궁금한 거 있었는데 복장 같은 거는 교복이 좋을지 아니면 정장이 좋을지 고민했거든요.
음, 음. 네, 저희가 작년까지만 해도 교복을 입도록 권장을 해드렸었어요. 저희가 블라인드 면접이 강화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교복보다는 단정한 사복을 입고 방문해 주시기를 저희는 권장해 드립니다.
면접 때 이제 가려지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다만 정말 부득이하게 이제 교복을 입고 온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이제 가운을 입어가지고서 최대한 학교는 이제 우리가 보이지 않게 할 예정이고요. 만약에 이제 사복을 입고 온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수험번호 대신에 가번호를 부여할 거예요. 예비 한남대학교 학생 여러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면은 입학사정관실 전화번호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고요. 열심히 잘 준비해서 꼭 합격해서 내년에 한남대학교에서 만나요.
나도 해줘야 돼. <laughs>
<laughs>